응? 쉬마려웠지? 비가 와서 우비도 못 입고 우리 진돌이는 그래도 쉬라도 하고, 응? 이렇게 콧바람 좀 쐬고 들어가. 아이고, 비 많이 와서. 콧바람 좀 쐬. 오늘 진돌이 어디까지 가려나. 그 왜? 뭐가 있다고? 흙을 잔뜩? 어디까지 갈 생각이, 진돌이? 비 많이 오네, 진돌아. 물 흐르는 거 봐. 와, 진돌이 밭이다, 밭. 진돌이 응가해야 돼? 응, 응가하러 가자. 아니, 끌고 가지 말고 나. 천천히 가. 한 마리씩 오늘 한 명 한 명 해. 한 마리 한 마리 해. 따로따로 해야 돼. 오늘 비가 와서 이렇게.